어, 네, 안녕하세요. 현빈입니다. 네. 네, 어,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. 제가 저도 오늘 아침에 서울에서 일곱 시쯤 출발을 했는데요. 오는 길에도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추운데도 오셨다라고 얘기를 중간에 들었었어요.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. 네. 어, 지금 제가 이천십 년 그리고 물론 그 전부터 그랬지만 작년 그리고 올 지금 초에 정말 제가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이걸 보답을 해야 될지도 아직 잘 모르겠고, 일단은 제가 지금 그런 시점에서 이렇게 이 년간 또 제 개인적인 그리고 국가의 부름에 또 이렇게 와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. 이 이 년 동안 활용 잘하고 잘 시간 잘 써서 여러분들한테 받은 그 저한테 너무 컸던 사랑을 이 년 후에 다시 네, 보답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뭐 한국 팬분들도 그렇고 일본, 홍콩, 뭐 중국에서도 많이들 오셨다고 들었어요. 어, 굉장히 소중한 시간인 거고 굉장히 귀중한 시간인데 이렇게 시간 내서 어, 어떻게 보면 그냥 한 사람 군대를 가는 거를 보고 또 그 가는 길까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여러분한테 꼭 보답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아침부터 또 와주신 저희 언론 쪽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제가
뭐 기자님들도 그렇고 많은 매체들을 통해서 좋은 이미지도 많이 생겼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 와주신 분들한테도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이 년 후에 꼭 정말 더 멋있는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당당하게 다시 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더 익숙하죠?
네, 아, 이제 뭐 들어가면 이제 이 매력이 없어질 텐데, 아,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